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오늘의 아, 대박주를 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한테 오늘의 대박주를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송구스러운데, 예, 그 이유는 오늘 코스피가 무려 삼십육 점 칠팔, 이제는 이천 이하로 갈 수 있다 라는 확률이 꽤 높은 거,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 내일 이번 주 잘못하면은 이천 대 이하로 어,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도 보면 지금 오늘 큰 폭으로 하락했죠. 거의 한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이십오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육백십팔. 와, 진짜 무섭죠. 하루에 지수가 이 정도 빠지면 뭐 다른 개별 종목들은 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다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 연말에 우리가 엄청나게 공포 지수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죠. 오늘 지금 현재 이 지수가 지금 현재, 음, 이 공포 지수가 이렇습니다. 지금, 어, 공포 지수는 이제 영에 가까울수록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이 엄청나게 폭락했을 때를 의미하고, 이렇게 이제 그린 라이트로 백에 가까우면 주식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있는 돈 없는 돈을 다 투자하는 그러한 상태를 의미하죠. 지금은 이 공포지수가 지금 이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날 데이터인데, 제가 이걸 왜 꺼내 들었냐 하면 이제 다시 이쯤, 이쯤 갔다가 주가가 이쯤 올라갈 것 같았는데 다시 이게 급, 급락을 해서 지금 현재 이 정도에 와 있습니다. 근데 뭐 세계적인 현상은 아니고요. 뭐 미국은 지금 현재 유례 없이 어, 신고가를 형성하면서 계속, 어, 줄기차게 달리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거꾸로죠. 지금요. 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지금 우리나라 지디피 지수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지금 하나도 긍정적인 게 없어요. 예, 긍정적인, 긍정적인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조심스럽게, 아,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일단은, 어, 공포지수가 이 정도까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정말로 여기서 빼버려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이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아시죠? 높을 때 투자하는 게 아니라 <laughs> 낮을 때 투자를 한, 해야죠. 근데 여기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어, 백 명 중에 한 사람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를 했을 때, 어, 여러분들이, 어, 시장을, 어, 이길 수 없게, 어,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어 뭐 진짜 공포스럽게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빠졌는데, 지금 이제 뭐 중국과 미국이 또 이제 상하이에서 만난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떻게 됐든지 간에 결판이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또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이제 뭐 이자율을 내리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화 되어 버렸고, 영 점 이오 내릴 건지 영 점 오를 내릴 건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이 뭐 시월 이일 날 이제 뭐, 어, 화이트리스트에 어, 제외시키는 작업을 어, 한다고 합니다. 일단 어떻게 됐든지 간에 지금 일본은 세계적인 기술 국가잖아요. 우리가 어디서 지금 우리가 반도체 기술이라든지 이런 걸 배워오겠어요. 일본 외에는 지금 해답이 없거든요. 예, 일단 뭐 잘 될 것을 기대를 하지만 그래도 진짜 힘든 아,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아, 대박주를 보면 이더블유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블유케이는 오늘 삼백이십만 주 그 거래를 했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지금 한 사만 칠천 주, 좀 뭐 계속, 계속 외국인들은 그동안에 조금씩 조금씩, 아, 이렇게, 어, 주식을, 어, 사, 어, 모았, 모았지만 그렇게 많이 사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이 회사는 현재 뭐 지열, 지열 발전과 관련된 열 수화, 수화기, 그 다음에 응축기, 그 다음에 배관 등을 지금 설비 제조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 크게 뭐 뉴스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뉴스는 없는데 일단, 어, 공시를 해라. 왜 주가가 급등하냐. 그래서 뭐 답변할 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은 오늘 떴는데, 실제 이런 주식이 지금 오백, 아, 시가총액이 오백사십만 원, 오백사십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주, 종목을 여러분들이, 아, 면밀히 잘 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보면 이만큼 올라갔다가 이만큼 빠져버렸죠. 또다시 주기적으로 우리가 보통 말하는 M파동처럼 이게 주가가, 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재무제표는 보면 썩 뭐 나쁘진 않아요. 이백팔십오억에 이백사십억에 이백삼십오억, 그리고 계속해서 어, 흑자를 내고 있는, 어, 기업이기도, 어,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오늘 이 종목이, 어, 크게, 어, 올랐지만, 어, 제 개인적으로 이 종목을 계속 뭐 보유하라고는, 어, 못할 것 같은 종목입니다. 자, 액션스퀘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스퀘어는 그동안에 이제 우리 급등주 종목에 한, 한 번, 두 번 이렇게, 어, 추천이 됐던 종목이거든요. 오늘 이 종목도 보면 지금 이 종목은 일단 지금 현재 아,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돼 있고, 그리고 오늘 음, 뭐 모바일 아, 슈팅 게임 기간틱X라는 게 이제 글로벌 백오십구 개 이제 출시한다, 이러한 뉴스 때문에 오늘 이제 급등을 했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이 종목도 오늘 육백오십만 주 거래 중에서 지금 외국인이 삼십만 주 어, 샀어요. 그동안에 뭐 꾸준히 어, 조금씩 조금씩 사, 사오기는 사왔는데, 일단 기간은 뭐 거의 어, 안 사다가 오늘 겨우 한 칠만 사천 주 정도 샀습니다. 뭐 꽤 많이 샀죠. 음, 일단은 오늘 어, 이십팔 점 팔일 퍼센트 어, 상승을 했고, 이 회사도 뭐 크게 여러분한테 이 종목이 뭐 내일 다시 오를 거다라고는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매출액을 보면 삼십구억, 구십사억, 칠십사억에다가 지금 뭐 삼 년 연장 지금 현재 흑, 적자로 어, 가고 있는 어, 회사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어, 리드코프. <laughs> 어, 저는 뭐 금융주는 좀 싫어하는데, 뭐 오늘 또 이 리드코프가 지금 현재 어, 했습니다. 아, 요즘은 뭐 전부 다 패턴 이게 좀 N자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해서 급등을 했다 하더라도 금방 팔고 나오지 않으면 바로 그냥 뭐 원, 원위치 돼 버리는 그러한 패턴이죠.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패턴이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리드코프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금 현재는 음, 소비자 금융, 뭐 그다음에 뭐, 뭐 석유 사업, 뭐 휴게, 휴게소 사업도 어, 하고 있는 어, 어, 회사고요. 일단은 뭐 오늘 뭐 영업이익이 백오십오억이나 났습니다. 일단 경기가 안 좋고 그 다음에 사회가 불안하고 어, 직장도 잘 안 잡히고 하면은 뭐 사채를 어, 쓸 수밖에 없겠죠. 진짜 어, 일단 이천백만 주 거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육십칠만 주, 그 다음에 기관이 어, 사만 팔천 주를 어, 샀습니다. 일단은 오늘 어, 십구 점 공일 퍼센트 오랜만에 리드코프는 뭐 지금 거의 한 이 년, 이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일단 매출액이 한 사천삼백팔십사억, 사천사백억, 사천육백억, 그리고 뭐 계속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어, 이익을 어, 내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뭐 회사 자체는 좋겠지만 여러분 전통적으로 우리가 금융회사에 투자하려고 하면 뭐 큰 메이저 은행들 많죠. 메이저 증권회사도 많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럴 때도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그냥 보시면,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 이런 종목을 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코이즈를 보면 오늘 삼백삼십구만 주가 거래됐죠. 삼백삼십구만 주가 거래됐고 외국인이 칠만 구천 주를 샀습니다. 칠만 구천 주를 샀고, 이 회사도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본 회사 중에서 제일 작네요. 백구십, <laughs> 백구십삼억인데, 음, 뭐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어, 엘시디 부품인 그 백라이트 유닛의 핵심 소재인 광학 필름의 그 코팅과 도광판, 보호 필름 제조를 중심으로 하는 어, 사업체를, 사업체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뭐 굉장히 아이템 자체는 반도체 관련 아이템이라서 어, 굉장히 좋은데, 오늘 이렇게 이제 급등을, 이러한 시가총액이 백구십삼억밖에 안 되지만 또 이런 종목이 또 뭐 오르기 시작하면은 엄청 오르죠. 예. 그 이유는 간, 단단하죠. 왜냐하면 아직 시총이 이백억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예, 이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 데다가 이 종목이 지금 얼마까지 거래됐어요? 만 이천 주까지, 만 이천 원까지 거래되다가 지금 천팔백삼십까지 떨어졌으니까 몇 배로 떨어졌어요? 예, 오분의 일로 떨어졌습니다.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에라 모르겠다, 내가 한 오백만 원 있는데 이 돈을 그냥 에라 모르겠다 투자해 놓고 진짜 이게 뭐 히트 쳐서 이렇게 상승될 때까지 기다리 본다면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한번 사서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떨어져 본들 얼마나 더 떨어지겠어요? 이게 뭐 천팔백삼십 원 하던 게 아 진짜 오분의 일까지 가까이 떨어졌는데 이게 뭐 한 오백 원까지 갈까요? 예, 그렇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이 회사는 오늘 좋은 소식이 뭐냐 하면 이제 흑자 전환을 했어요. 계속해서 삼백십사억, 이백육십삼억, 백구십 해서 계속 적자 내다가 오늘 지금 이제 그 이 분기, 이 분기에 지금 현재 여기는 반영이 안 돼 있는데 이 분기에는 그 뉴스에는 흑자로 전환했다고 나왔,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이 오늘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종목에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이런 종목을 많이 사기도 했었는데 이런 종목 굉장히 좋거든요.
예, 우선, 어, 만 이천 원 하던 주식이 일단은, 어, 만 팔천 원 하니까 한 칠분의 일 가격이네, 그쵸? 네, 칠분의 일 가격이고, 또 이 회사가 하고 있는 뭐 엘시디 백라이트 관련 아주 굉장히 좀 하이텍 종목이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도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어, 흑자 전환을 했다. 예, 상당히, 어, 괜찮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시총이죠. 시총이 백구십삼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뜨면은 금방, 금방 그냥 한 다섯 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왕창 투자하시면 안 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금액의 한 십분의 일 정도 투자를 해, 해보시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적극 추천합니다. 일단은 이제 이유는, 그럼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이 회사에 가지고 있는 기술이 핵심 기술이죠. 만약에 지금 반도체, 어, 엘시디 부품, 예, 그 다음에 광학 필름 코팅, 도광판 등 보호 필름 제조를 중심으로 하는 회사잖아요. 괜찮지 않나요? 두 번째는요, 이제 적자를 내다가 흑자 전환을 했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만 이천오백 원 하던 주식이 지금 오늘, 어, 십팔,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오른 후에도 천팔백삼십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칠분의 일 가격으로, 어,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극단적인 이야기에서 이 가격이 더 떨어져 본들 얼마나 떨어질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 그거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의 한, 음, 십분의 일 정도 투자를 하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어, A, 어, 에스엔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엔텍. 여러분들이, 어, 에스엔텍은 그동안에 많이 올랐다가 이것도 뭐 N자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음, 진공, 어, 프리즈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 반도체, 어, 회사입니다. 오늘, 음, 삼백구십만 주 거래 중에서 외국인이 십사만 칠천 주를 매수를 했고, 오늘 기관은 한, 한 주도 들어오지 않았네요. 그동안 외국인들은 이 종목을 꾸준히, 어, 매수를 했고, 이 회사는 여러분들이 오늘, 어, 십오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재무제표도 굉장히 좋으네요. 일단 육백억, 육백억, 천백억, 그 다음에 뭐 이익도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음, 아직 뭐 이 분기는 재무제표가 아직 안 나왔겠지만 일 분기도 삼백구십억에 되니까 올해 매출액도 뭐 한 천이백 넘을 것 같죠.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한번 어, 버킷 리스트에 올려놓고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벌써 이, 이런 종목은 누군가가 눈치를 채고 꾸준히 사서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만큼 떨어졌고, 사실 여러분들이 요 시점에 샀으면 제일 좋았죠. 근데 못 사죠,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보면 한 오천 원에 사서 지금 칠천오백 원이 됐기 때문에 거의 오십 퍼센트 상승해 버렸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샀으면 한 육천 원, 뭐 육천 원이 아니라 뭐 한 오천팔백 원대에서 샀겠죠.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든지 놓쳤다면 반드시 한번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우리 어, 마이지피에스에서는 지금 MyGPS 이지스라는 자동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가가 오늘처럼 많이 떨어졌을 때도 이익이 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